자, 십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십구 번 문제 같은 이런 문제 스타일은 이제 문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뜻만 잘 이해를 하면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. 항상 이제 이런 문제는 생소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뭘 원하는지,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만 잘 파악하면 됩니다. 자, 에프엑스는 루트 이런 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다. 자, 에프엑스는 뭐다? 개수. 자, 에프엑스는 개수입니다. 즉, 뭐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개수가 써 있을 거야. 그럼 도대체 어떤 개수냐? 설명이 나와 있죠. 루트 n 세제곱 플러스 일 x. 자, n도 자연수, x도 자연수. 자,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개수입니다. n의 개수. 자, 이런 문제가 딱 나오면은 어, 흔히 이제 문제에서 예를 한 개 정도는 들어주는데 이건 들어주지도 않고 있어요. 내가 한번 예상을 좀 해보는 거야. 만약에 에프 십이면 도대체 이거는 무엇일까? 한번 좀 봅시다. 그러니까 에프 십은 보면 알겠지만, 자, 요 자리가 뭐예요? x자리예요. x자리. 그러니까 요 x가 변했다는 뜻이지. x에다가 십을 집어넣었다는 뜻이야. 그럼 이제 루트 n 세제곱 플러스 일, 십. 자, 요런 식을 만족하는 n의 개수가 바로 에프 십의 의미야. 자, 양변을 제곱합시다. 루트가 있으니까 n 세제곱 플러스 일은 백. 자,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개수를 물어봤는데, 뭐 딱 보면 알겠지만 n에 일 들어가봤자 일의 세제곱 일, 일의 세제곱, 뭐 일의 세제곱 일 더 이밖에 안 되니까 백보다 훨씬 작으니까 n에는 일 들어갈 수 있겠네. 이가 들어가도 팔 되고요. 삼이 들어가도 이십칠 더하기 일 되고요. 사가 들어가면 육십사 더하기 일 되는데, 자, 만약에 이 문제에서 x에 오가 들어간다고 치면, n에, n에 오가 들어간다고 치면 백이십오, 백이십육이니까 백보다 크단 말이야. 작지가 않단 말이야. 따라서 오는 못 들어가. 여기서 n에. 그럼 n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이렇게 네 개밖에 없죠. 네 개밖에 없죠. 네 개밖에. 따라서 에프 십은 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개수를 쓰라 그랬으니까. n의 개수를 쓰라 그랬으니까 에프 십은 사. 자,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에프엑스가 오라 그랬지? 오를 만족하는, 자, 이런 걸 구하래. 이런 x가 몇 개가 있느냐? 이런 걸 물어보는 겁니다. 근데 지금 방금 선생님 이제 예를 한번 이렇게 들어보면 감이 딱 오겠는데, 이 n은 내가 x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건데 그 x보다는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. 따라서 n은 무조건 일부터는 시작을 할 겁니다. 일부터 이부터 삼까지 몇 가지 몇 개가요. 일부터 시작해서 몇 개가 들어갈 수 있는지만 세보면 되는 거란 말이야. 그게 이제 우리는 다섯 개까지 나와야 하니 적어도 이 오까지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럼 n에 오까지 들어갈 수 있을 때 그 x가 얼마가 나오느냐를 궁금한 거야, 이번에는. 자, n에 만약에 오가 들어간다고 해보자. 그러면 백이십오, 백이십육이네. 백이십육 보다 x는 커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만족을 해야 돼. x가 커야 돼. 근데 또 n에 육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. 육의 세제곱 얼마죠? 이백십육. 그러면 좀 외워야죠. 이백십육 더하기 일이니까 이백십칠. 자, 이백십칠보다 x가 클 수도 있겠지만 요러면 또 안 됩니다. 요 x는 이백십칠보다는 크면 안 돼. 이백십칠보다는 그러면 어 그렇죠? 이백십칠보다는 그 x가 아니라요. x제곱이네요. 또 보니까 요게 십이 아니라 십의 제곱으로 바뀌었잖아요. 어, 요 자리가 요 자리가 x의 제곱이 들어가는 자리잖아. 그래서 x의 제곱이 들어가고, 자, 다시 이백십칠보다 x제곱이 만약에 이상이 나와버리면 이상이 나와버리면 n에 육까지 들어갑니다. n에 육까지 들어가면은 여섯 개가 n이 돼버리니까 이 x제곱이 이백십칠보다는 또 작아야 돼. 뭐 이런 x가 또 몇 개 있느냐 요거 물어보는 거지 뭐. 자, 여기까지 해서 끝나면 이제 이 문제는 끝났죠. 자, x 한번 구해봅시다. x가 만약에 십일이라면 뭐 백이십일밖에 안 되니까 십일도 못 들어가지. x가 십이라면 백사십사 되네요. 십이. 왜냐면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니까는. 그래서 이런 제곱수들은 몇 개 외우고 있어야죠. 십삼의 제곱 가능하죠. 백육십구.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작으니까 십삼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십사도 가능하죠. 십사의 제곱이 백구십육밖에 안 되니까 오케이. 십사. 자, 십오부터는 안 되겠네요. x가 만약에 십오가 된다면 제곱은 이백이십오니까 이백이십오는 백이십육보다 이상은 맞아. 근데 이백십칠보다 작지 않지. 이백십칠보다 얘가 커버립니다. 따라서 x가 이백이십오가 되면 n은 육, 여섯 개가 들어갈 거야. 육까지 가능하니까. 따라서 얘는 안 되고요. 우리가 찾을 수 있는 x값은 이렇게 세 개, 세 개 찾을 수 있습니다.